크게 거창하게 좀 막 생각을 해본 적은 사실은 없는데 어느새 에너지 분야에서 일을 한 지 10년이 좀 넘었는데요.
네. 아, 네.
여전히 어딜 가도 제가 제일 젊은 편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네.
그래서 크로커스를 통해서 굉장히 뭐 다양한 연령대 그리고 다양한 뭐 엔지니어 또는 뭐 이렇게 마케팅 기획 그런 그 전문가분들이 함께 우리 분야의 좀 신사업, 에너지 신사업을 같이 일할 수 있는 그런 기반으로 만드는 게 좀 저희 회사의 또 장기적인 목표, 현재도 좀 추구하고 있는 방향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아. 아. 네. 아.
네,
국내에서 국내에서 확장해서 진출을 하신다면 어디가 가장 유력하실 것 같으세요?
네, 네. 이제 저희가 그 글로벌 시장을 봤을 때는 당연히
네, 네.
미국에서 저희도 회사를 해봤지만 미국 사람들이 참 쉽게 쉽게 생각하는 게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시장 조사를 할 때 뭐 당연히 addressable market이 얼마냐 이랬을 때 뭐 전 세계 시장 보고 그다음에 뭐 국내 시장 보고 하지 않습니까?
네. 네네. 아, 예. 네네. 네네.
미국 친구들은 누굴 만나도 똑같은 얘기예요. 전 세계 시장을 딱 만들 그 자료가 있으면은 거기에 3분의 1이 미국이다.
네. 예. 예. 아, 아, 쉽게.
<laughs> 그만큼 당연히 이제 마켓 그런 시장 기회가 뭐 크다라는 부분이고, 예, 그래서 거기서 경쟁력 있게 사업을 하는 것이 당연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 네. 아, 네. 맞는 말씀 같습니다. 네네. 네.
그 다음에 저희는 최근에는 그 동남아 쪽도 많이 보고 있어요.
음.
동남아라고 했을 때는 좀 전기자동차 분야 쪽인데요.
네네. 음.
예를 들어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자동차가 많이 없었습니다.
네네.
대부분 이륜 오토바이를 많이 타고 다녔고 자동차가 사치 품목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렇죠. 오토바이 타고 다니죠. 예. 음.
그래서 세금을 거의 한 90% 정도 매겼는데 전기차를 비롯한 친환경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세금 감면 혜택을 굉장히 많이 주고 있고요.
음. 어. 어. 네네. 아. 아.
그리고 이제 자연스럽게 그러면서 전기차 보급을 내연기관차를 약간 건너뛰고 바로 전기차 보급이 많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네. 아.
또 우리 바로 근처에 있는 일본 같은 경우도 뭐 일본에 있는 자동차 제조사들이 상대적으로 전기차보다는 하이브리드에 집중을 하다가 예, 최근에 이제 전기차 쪽으로 많이 하고 있고 충전기 회사들이 생각보다 많이 없습니다.
아. 네네. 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음.
네, 근데 또 수요는 굉장히 올라가고 있고 그래서 시장 기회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아. 네. 네. 음. 수요에 비해서 지금 충전기 회사들 자체 숫자가 공급이 딸리는 느낌도 좀 있을 수가 있겠네요.
네. 일본이요?
예, 일본이요.
일본에, 그쵸. 일본에는 그 혼다, 뭐 토요타 같은 자동차 제조사들이 충전기를 만듭니다.
예. 네네. 아, 그렇구나.
별도의 충전기 회사가 그 전에 있었는데 너무 일찍 시작해서 예, 근데 그거에 비해서 저 전기자동차 보급이 많이 되지 않아서 예, 어떻게 보면 예,
아, 예. 아, 예. 아니, 옛날에 저는 이제 개인적인 경험이긴 한데 그래도 일본이 급속 충전기 막 그 마루베니 상사 막 이런 데서 막 팔고 그랬었어요.
네. 네, 그렇죠. 미국 사업을 말고 그걸 이제 국내 기업과 예, 네, 맞습니다.
아, 예. 그래서 원래 그 국내 기업 진출한 그 이야기를 원래 예전에 들어서 알고 있었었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그 M 상사와 같이 이제 자기들 이제 미국 나갈 거다 막 하면서.
음, 잘 됐죠.
그래서 네.
그래서 <laughs> 실제 예, 예,
근데 이제 그때 개인적인 소감인데 이게 우리나라 기술 기업들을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무시하면 안 되는겠구나라고 생각이 든 게 이 회사도 있지만 좀 다른 회사도 하나 굉장히 좋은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인데 그 제조 현장에 가보면 정말 허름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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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네,
<laughs> 근데 어떻게 그렇게 그러니까 정말 있는 돈 없는 돈 아껴가지고 이렇게 그거에 집중하셔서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음, 음, 음,
그래서 옛날에 갔었던 회사는 그러니까 이거랑 완전 다른 분야인데 그 휴대폰 우리 그 강화유리 이렇게 접고 다시고 그 폴더블 유리를 이제 만드셔서 적용이 되려고 하는 회사였었는데 이거 나가면 안 됐구나.
예, 음, 음, 음,
정말 회사가 <laughs> 상당히 너무 겸손한 그 제조 환경과 연구실 랩실을 가지고 있어서 이거 진짜 사업하시는 거 맞나?
<laughs> 예, 아, 네,
<laughs> 이 생각을 한 적이 있었어요.
아, 또, 네, 잘 돼, 그렇죠.
근데 잘 됐어요, 정말. 예.
예,
근데 이제 그게 나중에 왜 그랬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면 그 돈 다 전부 연구개발에다 때려 넣어도 빠듯하다.
네, 아.
약간 이 개념이.
그게 결국에는 사업의 좀 희열이 아닐까 싶어요.
아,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 성장 곡선이 어느 순간에는 이런 기업들이 진짜 뭐 크게 할 수 있을까?
네네. 네. 음. 네네.
저희도 그 과정이 지금도 그렇고 뭐 당연히 있는데 굉장히 시장이 딱 그게 열리는 순간 그런 회사들이 막 한 1년, 2년 사이에 급성장할 수 있는 그 또 그런 인프라나 또 제조기업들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네네. 음, 음. 네네. 음, 음. 아,
예, 예, 예.
네. 어떻게 보면은 그게 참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지금 요새는 시장 환경도 굉장히 어려운데 그런 상황일수록 더 우리가 이렇게 버텨가면서 더 뭐랄까요, 오히려 경쟁자들은 많이 없어지고 이제 더 잘 되는 미래를 좀 생각하면서 이제 좀 생각을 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있네요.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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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런 환경에서도 크로커스는 이미 저기 흑자구간이셔서 굉장히 든든하시겠습니다.
예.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laughs> 올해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laughs> 아, 그런가요?
올해는 아닐 수도 있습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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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막 압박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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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아, 올해 더 잘 되시겠죠? <laughs> 라고 너무 압박을. <laughs> 아, 전혀 아닙니다. 전혀 아닙니다. 올해 잘 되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 자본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사업이기 때문에, 예, 예, 또 글로벌 또 거시적인 영향도 중요하고, 네,
네네. 네네. 음. 네. 네네. 약간 그 얘기도 조금 하고 싶은데요.
네,
대표님께서는 지금 smart grid 전 분야를 사실 좀 많이 건드리시고 아까 변압의 중요성도 얘기하시는데 스마트 변압기라고 하는 그 CVR 그 분야도 이렇게 개발을 꾸준히 하고 계신다고 알고 있습니다.
음, 예, 네, 예. 예, 맞습니다.
그 얘기도 좀, 예.
그게 이제 결국 변압기 제어가 핵심인데 단순히 변압기만 보는 부분은 아니고요.
네네. 네네.
이제 전체 사용하는 부하 단위라고 했을 때는 조금 뭐 쉽게 표현드리면은 이게 예를 들어 그 수돗물의 수압이랑 비슷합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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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뭐 샤워기 또는 뭐 이렇게 주방에서 이렇게 뭐 칠 때 수압이 세면은 기분은 좋지만 예, 또 너무 약하면 찔끔찔끔 나오면은 예, 기능 발휘 못하고 예, 그렇죠.
네. 네. 기분 좋죠. 예. 약간 도대체 누가 쓰는 거야 위아래층 막 이렇게 하면서 특히 구축 아파트, 제가 구축 아파트에 사는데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네, 딱 그 상황입니다.
네, 네.
똑같이 너무나 많은 수천 대 기계들이 쓰다 보니까 누가 쓰는지 모르게 어느 순간은 갑자기 조금 수압이 약해지고 어느 순간 또 콸콸콸 세지고 네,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딱 잘 제어를 해주는 부분이 이제 기술의 핵심입니다.
네, 네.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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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네, 그래서 결국에는 사용량을 줄일 수는 없지만 최적화를 해주는 부분이고 그게 또 하나가 전기 같은 경우에는 요금이 하루 중에서도 다 다릅니다.
네, 네. 네, 네.
요금 구간이 새벽 시간에는 거의 반값이고 예, 낮 시간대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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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그렇다고 들었어요. 예. 그래서 앞으로 ESS 엄청 잘 될 거다라고 많이 주장하시는 분들 특히, 아, 이거 맞는 말이고, 예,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결국 요금제와 연동을 해서 예, 같은 전기를 사용을 하지만 조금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까지도 예, 넣는 부분입니다.
네네. 예. 예. 네, 네.
네,
그러면은 그 가장 피크 시간일 때는 그 변압기가 이제 좀 가장 뭐 좀 바빠진다고 해야 될까요?
네, 예, 맞습니다. 예, 네,
예. 어떻게든 좀 아껴서 더 쓰게 이제 만드는 거고, 좀 여유 있는 시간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그 이제 들어오는 이 수압 문 자체를 야 이제 좀 천천히 들어와도 되겠다 뭐 이렇게 조정을.
네, 네. 그렇죠.
예.
예, 예. 수압문을 이렇게 조절을 해주는.
예.
그리고 이제 결국 사람이 할 수 있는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거기서 이렇게 자동으로 오토메이션 되는 거를 최적화.
네, 네, 네. 네네.
예.
네.
그래서 이제 뭐 인간지능도 중요합니다만 인공지능이 또 활용될 수 있는 요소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 그러겠는데요.
예.
예, 그 패턴도 있을 것이고 계속 보통 이것도 언제 얼만큼 적용했더니 여기까지 버티던데 <laughs> 약간 이게 계속 쌓이면서 최적화가 좀 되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이전에는 이 솔루션을 그냥 너무나 전력 산식을 넣었어요.
예. 네네. 아, 아, 아.
아예 그냥 그 공식에 있어서 뭐 거리, 그 다음에 뭐 임피디언스 뭐 이렇게 해서 수치를 딱 그냥 대입을 하면은 계산을 하는 것도 한 15분에서 20분이 걸려요.
네네네. 네네. 네네. 네. 네. 그렇죠. 예.
그래서 그냥 1시간, 2시간 단위로 그냥 이렇게 바꿔주는데 요즘 같이 이렇게 결국에는 데이터를 다 읽어올 수 있는 환경인데 그걸 쓰는 게 맞느냐.
예, 예. 어, 음. 예, 말씀대로 그 전에는 완전 인프라적 사고인데 여기 약간 좀 정말 약간 좀 섬세한 그 분석을 붙인 거네요.
예, 예, 예. 네. 그렇죠. 예, 마이크로 밸런싱하게 보는 거죠.
예, 예, 예.
그리고 이제는 에너지를 자급자족해서 쓰겠다.
네네,
그 안 단위에서 전체를 보겠다라는 거거든요.
네네네. 음, 음,
그래서 이제 국내에서도 이런 충전기도 충전 사업자가 있듯이 이제 전력 계통도 전력 계통 사업자들을 만들려고 하는 모델들이 있습니다.
네네, 네, 음, 어, 어,
그래서 이미 미국에서도 저희가 지금 미국에서 하고 있는 사업이 좀 그쪽으로 많이 바뀌었는데요.
네네, 아, 아, 네네,
도시 단위로 한국전력 같은 회사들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인프라는 그대로 전기회사에서 받아 쓰지만 고객들을 전부 이관을 시켜버립니다.
음, 음, 네네네, 네네, 음,
그래서 이제 저희가 전기요금을 내는 주체가 전력회사가 아니라 그 도시 단위의 기업들이.
네네. 네. 아, 더 소규모 사업자가 이게 좋은 거예요?
예, 네.
나쁜 거예요, <laughs> 대표님?
그래서 이게 재밌는 게 저희도 실제 사례를 좀 몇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희도 이제 그 나파밸리, 샌프란시스코 옆에 이제 와인 좀 많이 데들은 거기는 대부분 그 인구를 보면은 좀 어느 정도 그 중상위 이상의 소득층이 굉장히 높은 분들이다 보니까 테슬라 전기차를 굉장히 많이 타고, 그래서 그쪽에는 자체 전용 앱으로 했을 때 충전기를 이쪽에 구매할 경우에는 반값에 주는 대신에 데이터를 다 읽어오는 경우도 있고요.
보시기에. 네네. 네네. 네네네. 네, 다 와인, 예. 네. 예, 그렇죠. 예. 음. 네네. 음. 네. 어. 아, 아.
또 다른 경우에는 저희가 프레즈노라고 LA랑 샌프란시스코 사이에 있는데 그쪽은 조금 그 대부분 히스패닉 인구들의 상대적으로 소득이 조금 저소득층인데 거기는 또 무상으로 이렇게 고효율 기기들을 지원을 해주는 프로그램을 갖고 있고, 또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전기가 부족하다 보니까 오전 9시부터 밤 9시까지가 이제 피크 시간이 됐어요.
네네. 네, 네. 음. 네네. 네네. 아, 아, 아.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사람이 활동하는 모든 시간대는 전기요금을 굉장히 비싸게 받고 있습니다.
음, 음. 네네.
쓰지 말라는 건데, 그 이제 구글의 스마트 그 온도기 네스트 제품을 무상으로 제공을 하고,
아, 아. 네네네. 데이터 가져오려고. 예.
데이터도 가져오고, 예를 들어서 굉장히 뭐 더운 날, 그리고 전력 공급이 원활하지 않은 날에는 일괄적으로 27도로 올려버립니다.
예. 네네네. 음. 아, 아.
네, 그래서 사용자가 기설정한 숫자는 9시 1분부터 되게끔 하고, 다양한 애플리케이션들이 참 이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음. 아.
네, 네,
어떻게 보면 다들 각자 그런 로컬 단위에서 이제 쪼개가지고 더 효율을 이제 추진하는 약간 그런 방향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로컬 단위로. 네, 네. 그게 이제 저희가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기술이 하고 있는 쪽입니다.
네네. 아. 그럼 자연스럽게 이제 로컬 단위로 그렇게 전력을 관리하시다 보면 뭐 너무 당연하게도 어디는 남을 거고 어디는 모자랄 거고 해서 전력 거래가 당연히 좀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것 같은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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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게 이제 궁극적으로 뭐 전력 거래를 하겠다, 뭐 virtual power plant에 네, 네.
네. 예. 아까 말씀 주셨던 것처럼 오래건 안 줘. 뭐 이런 것처럼.
근데 실질적으로 전기를 주고받진 않고 이게 약간 인증서를 주고받는 형태가 조금 더 보편화돼 있어요.
<laughs> 네네. 예. 아.
그래서 RE100이라고도 용어가 최근에 많이 나왔지 않습니까?
아, 그래요? 예, 예, 알죠, 알죠. 예.
기업이 사용하는 에너지의 100%를 뭐 신재생으로 쓰겠다.
네네. 사실 이거 약간 웃긴 건데 전 국민 잘 모르다가 저도 몰랐어요.
예, 네, 예, 예, 예.
잘 그렇게 와닿지도 않고 잘 모르고 있다가 그때 대선하면서 <laughs> 갑자기 알리백이 예, 이게 뭐 그렇게 중요한 거였나?
대선 때, 예, 토론 때 RE100하고, 네, 근데, 네.
막 하면서 이렇게 예.
그래서 사실 지금도 뭐 예를 들어서 뭐 그 미국의 글로벌 기업들은 1차 협력사들이 RE100을 가입하지 않으면은 뭐 협력 관계를 끊겠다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RE100이 약간 뭐 제가 생각했을 때 인증서 단위로 지금은 하고 있어요.
네네. 음. 아. 아. 네.
실제 전력을 뭐 주고받고 사는 경우도 있겠지만, 뭐 아니면 자체적으로 신재생 에너지를 설치할 수도 있겠지만, 국내에서는 지금 RE100 같은 경우에는 인증서.
음. 네네네. 네. 음. 음. 아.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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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되게 재밌네요. 어떻게 보면은 처음에 이제 거래를 하기 위해서 이제 완전히 전력망이 완전 서로 막 공유돼서 깔려 있는 게 아니라면 어떻게 보면 가장 공유하기 좀 편한, 아, 우리는 이거 신재생 기반으로 생산을 했어.
네, 네, 네,
그리고 최대한 전력 효율을 맞췄어.
음, 음, 네, 그렇죠.
라는 인증 <laughs> 그걸로 그래서 아, 우린 이걸 샀기 때문에 여기 거를 이제 어느 정도 좀 탄소 중립도 사실 약간 좀 탄소 거래도 좀 그런 거잖아요.
네, 네,
배출권도.
그렇죠. 배출권도 그래서 예.
아, 그런 식의 네, 접근을.
향후에는 조금 바뀌지만 아직은 조금 시간이 걸리는, 그러니까 통신 같은 경우도 전부 국제 표준화된 뭐 플랫폼은 아니기 때문에 예.
네네. 음, 아, 그죠, 그죠. 아. 대표님, 그러면 이제 지금까지 사업도 굉장히 잘하시고 앞으로도 기대가 되는데, 이제 어떻게 보면 가장 궁극적으로 우리 크로커스 이런 회사 돼 있을 거다.
네. 예.
나는 이런 일을 내가 생각했던 비전을 달성해 있을 거다.
음.
라고 말씀을 주시면 어떤 모습이 우리 크로커스는 궁극적으로 돼 있을까요?
음. 음. 아, 크게 거창하게 좀 막 생각을 해본 적은 사실은 없는데, 아, 그렇습니까?
네. 거창하게 말씀 주셔도 됩니다.
아, 예.
<laughs> 아니요, 그렇게 안 하고 소박하게 말씀 주셔도 됩니다.
그 뭐, 예. 예, 편안하게 말씀드리면 저도 어느새 에너지 분야에서 일을 한 지 10년이 좀 넘었는데요.
네네네. 아, 네네.
여전히 어딜 가도 제가 제일 젊은 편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래서 이게 그 뭐 나쁘게 표현한 건 아닌데 그만큼 오래된 전문가분들, 선배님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신데, 조금 이제는 좀 젊고, 이렇게 좀 어렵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네. 아, 그렇죠. 네네. 네네.
에너지 분야는. 예, 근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를 좀 보여주고 싶은 게, 크로커스를 통해서 굉장히 뭐 다양한 연령대 그리고 다양한 뭐 엔지니어 또는 뭐 이렇게 마케팅 기획, 그런 그 전문가분들이 함께 예, 우리 분야의 좀 신사업, 에너지 신사업을 같이 일할 수 있는 그런 기반으로 만드는 게 좀 저희 회사의 뭐 장기적인 목표, 현재도 좀 추구하고 있는 방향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아. 아. 네. 아. 오, 이해하자면 직간접적으로 사업에 영향을 같이 끼치고 있는 분들이나 아니면 B2B가 됐든 B2C가 됐든 고객들까지도 좀 더 편하게 이해하면서 아, 전력을 효율적으로 쓰고 스마트한 전력 소모를 앞장서고 있는 회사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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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네. 아, 예, 맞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laughs> 아니, 그냥 여쭤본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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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맞는지 그냥 궁금했었던 거고.
예, 예,
아, 오늘은 너무 좋은 이야기들 많이 들은 것 같습니다.
음.
어떻게 보면 우리가 스타트업과 투자 이야기 이렇게 들었을 때 보통은 일반적으로 그 소비재 관련된 스타트업이나 아니면은 뭐 주로 많이 접하는 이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회사들, 인터넷 모바일 회사들을 많이 접하게 되는데 정말 그렇지 않은 그 딥 테크를 하고 있는 회사, 그리고 딥 테크이지만 B2B, B2C를 다 같이 하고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같이 하면서 자기가 원하시는 그 비전을 만들어가는 길에 있는 회사의 스토리를 잘 들은 것 같습니다. 차분차분 하나씩 다 말씀을 주셔서 너무 좋은 시간을 가졌다라고 생각하고요.
아유, 저도 감사합니다.
예, 대표님 마지막으로 좀 이게 다른 창업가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관계되신 분들, 이렇게 후배 창업가들 분들 위해서 이제 해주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네. 음, 음. 아, 네. 이렇게 창업하신 분들 그 참 어려운 시기들도 많이 있고 뭐 이렇게 또 즐겁게 희열을 느끼면서 일을 하실 거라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네. 아, 네. 네네.
뭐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재수 삼수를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학교를 재수하지는 않았는데요.
아, 네네. 예. 아, 좋아할 뻔했어요.
우리 아, 그러세요?
전 3세, 예, 이거 개인적인 이야기긴 하지만, 예.
<laughs> 예. 예, 뭐, 그 크로커스라면서 저는 재수 삼수가 굉장히 익숙해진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그 처음 저희가 뭐 이렇게 지원을 하거나 뭐 뭔가 처음 시도를 했던 사업들이 다 한 번에 잘 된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꼭 두 번째, 세 번째 하다 보니까 좀 어느 순간 좀 회사가 올라가고 자연스럽게 기회들이 주어진 것 같아서, 그리고 뭐 잘 아시다시피 투자를 받을 길도 뭐 처음부터 저희가 막 투자를 이렇게 잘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네. 네. 예. 네. 예. 네.
여러 투자사들 만나고 그렇게 하다 보면 만나는 것처럼, 그래서 좀 그런 부분에서 좀 그 편안하게 생각을 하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예. 맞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잠을 굉장히 잘 잡니다.
네네.
그래서 <laughs> 당장 내일 회사가 어렵더라도 예, 뭐 한 번 더 다시 하면 되지라는 좀 마인드로 일을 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네. 네. 그러니까 너무 단기적으로 아 이거 아니면 우리 회사 끝나 이게 아니라 좀 안 되더라도 다시 도전하지, 포기 안 한다, 예, 간다, 나는 버틴다, 이거 정말 중요하다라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네. 계속 도전하다 보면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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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여전히 재수하고 삼수하고 있습니다.
네. 아, 예.
<laughs> 예, 예, 네, 네,
너무 마음을 울리는 말씀 감사합니다. 네, 그럼 오늘 이상으로 전석철의 유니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